오늘은 제가 드빌사가를 해볼 거예요. <laughs> 그냥 좀 재밌는 디펜스 게임이에요. 전 오늘 어, 청룡과 청룡을 가지고 어, 어 어디지?
십사 단계.
아, 십사 단계 말고 십오 단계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
십 단계, 십 단계.
단계?
너무 어려워, 청룡들이 하기엔.
아니다, 아니다. 십육 단계 가자. 십육 단계. 제가 십육 단계를 한번 깨볼게요.
좋아.
한번. 아무것도 안 하고. 저 친구 안 눌렀죠?
좋아. 청룡만, 청룡만.
청룡만 갈 겁니다. 청룡으로.
원거리 대박이야.
레, 레이저도 안 쓰겠습니다. 레이저도 안 쓰겠습니다. 저 레이저도 안 쓸 겁니다.
빰빰.
이게 냥코랑, 냥코랑 조금 비슷한 디펜스 게임이에요.
내 이거 하는 거 봐야지. 빰, 드빌사가 드래곤
이거 좀 빠르게.
조용히 해.
빌리지 사가.
빠르게.
빠르게 가야지. 샤.
제목은 청룡만으로 승부를 합니다.
청룡만 내보내야지. 나 아무것도 안 내보낼 거야, 청룡 빼곤.
레이저도 안 쓸 거지?
어?
레이저도 안 쓸 거지?
어, 레이저도 안 쓰지.
와우.
와우. 대박.
대박 빠름.
<laughs> 야, 킬큐.
눈싸움.
이건 눈싸움입니다, 여러분. 절대로 따라하시면 안 돼요. 팀을, 팀을, 아니, 어떻게 팀을 이렇게 하냐고, 눈싸움 할 때.
아니야, 따라해도 되지.
네.
아니, 따라해도 되지.
이게 진짜 눈싸움이라면 이거 구슬을 맞아 죽어요, 이거.
<laughs> 구슬이 맞아. 이거 금덩이 아니야, 금덩이?
아,
금덩이 아니야, 금덩이?
아니, 이게, 이거 금인데 이거 머리에 맞으면 머리 깨지고, 배에 맞으면 배가 깨지고, 심장에 맞으면 심장이 깨진다고요.
<laughs> 이제 그만 내보내자. 렉 걸린다.
아, 이거.
심장, 이거 심장 맞으면 심장이 터져버려요.
<laughs> 절대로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.
네, 스테이지 클리어.
여기, 여기 절대로 금 같은 눈에 어, 착한 어린이 여러분들은 따라하시면 안 돼.
뭐야, 이거?
다른, 다른 거 해보자, 다른 거.
자, 여기서 끝내자.
다른 단계.